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다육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어저께 올렸던 동영상에 이렇게 보시면 잠백패랭이라고 써 있어요. 그 어저께 올린 동영상은 제가 한 보름 전에 장마철 전에 제가 찍었던 거를 제가 요즘 바쁘다 보니까 어저께 올린 거였고요. 구독자 대선배님께서 이렇게 이발 예쁘게 한 모습, 이렇게 이쁘게 또 크고 꽃핀 모습을 보여달라고 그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 댓글로 남기셨는데 제가 그저께 하고 어저께 이틀 동안 댓글을 구독자분들한테 못 달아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 겨우겨우 그냥 하트만 날려줄 정도로. 자, 그러면 제가 소개를 할게요. 자, 이 아이는 잠백패랭이죠, 여러분. 잠백패랭이. 자, 이렇게 이쁘게 났고요. 그리고 씨가, 지가 이제 발화가 돼서 22일도 안 됐어요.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잠백패랭이가 진짜 이렇게 나네요. 또 어떤 구독자님께서 그러셨어요. 이 씨가 발화되면은 화분 그냥 한 하단 이루겠다고 하셨는데 진짜 저도 깜짝깜짝 놀랐어요. 이 아이가 잠백패랭이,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보이는 애가 잠백패랭이, 씨앗이 발화돼서 올라온 아이고요. 아, 제가 그래서 또 대선배님, 미니맘 <laughs> 대선배님께서 네, 그렇게 이제 또 댓글을 붙여주셨길래 네, 제가 그거를 그냥 하트만 날리고 이렇게 이제 또 한번 이렇게 아이디어를 얻어서 제가 또 찍어봅니다, 여러분. 이 아이는 잠백패랭이에요. 제가 어저께 민둥산처럼 보름 전에 잘라줬던 아이가 이렇게 컸고요. 그리고 끝쪽으로 보면은 네, 또 이렇게 꽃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 다 이렇게 제가 잘라줬던 아이들. 자, 요 아이가 잠백패랭이 꽃이 하나 올라왔고요. 아주 꽃이랑 꽃은 제가 다 꽃대는 다 잘랐었죠. 자, 또 이렇게 보시면 요 꽃이 올라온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뻐서 제가 <laughs> 이렇게 찍으려고 지금 하고 있답니다. 이 아이가 잠백패랭이 꽃이죠. 여러분, 오늘 아침에 리얼로 저는 편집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그냥 훌로 동영상 올릴 것도 없어요. 왜냐하면 너무너무 요즘 제가 이따 왜 바쁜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리얼. <laughs> 자, 잠백패랭이. 제가 보름 전에 민눈상처럼 잘랐던 어저께 올린 동영상. 네, 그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. 자, 여러분, 깔끔하게 제가 하염 내지는 씨앗, 그렇게 제가 잘라줬더니 지금 이렇게 발화됐어요. 이 안쪽도, 이 밑에도. 정말 잠백패랭이 장난 아닙니다, 여러분. 다 나눔해드리고 싶어. 저희 집에 한번 온다면. <laughs> 자, 그러면 이 아이는 이제 잠백패랭이 꽃이었고요.
이쁘죠? 이렇게 꽃송이 하나 딱 보여주고 제가 탁 잘랐을 때 저도 가슴이 멍 했답니다. 그런데 지금은 그런 거 걱정 안 해요. 이 아이들을 더 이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. 깔끔하게 보이는 방법이기도 하고요. 자, 어쩌면 저도 올해 이 잠백패랭이를 처음 심어봤는데 이렇게 씨가 발아돼서 20일도 안 돼서 보름 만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지 저도 깜짝깜짝 놀라고 있답니다. 여러분, 행자가 이렇게 막 이렇게 잘라내고 막 적심하고 해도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장미 이 아이는 나온 김에 장미까지 보여드릴게요. 장미 이 아이는 분에다가 제가 심어놨었는데 물 주는 게 굉장히 잠깐 잊어버리면은 이 아이는 막 시들시들하고 죽어가고 이랬어요. 그런데 지금 이 아이도 민두상처럼 잘라놨던 아이였어요. 자, 적심왕. 어떤 또 구독자님이 적심왕이라 그러네요. 자, 이렇게 꽃몽오리를 지금 피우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장미. 자, 그리고 중요한 거 목마가렛. 네, 제가 핑크하고 레드하고 두 가지를 샀었는데 이 아이도 죽어가려고 하는 거예요. 물을 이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아이는 세상에 제가 멋있다고 그렇게 샀는데, 자, 이렇게 보세요. 목마가렛 꽃. 이 아이도 민두상처럼 바짝 잘랐죠. 완전히 바짝 잘랐죠. 그런데 지금 아주 난쟁이처럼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답니다. 자, 하얀 아이는 남천 밑에다 했고요. 핑크 아이는 여기다 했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한 달 정도 됐을까요? 자, 그리고 또 보실게요. 지금 이 계절에 카네이션을 또 볼 수 있답니다. 이 카네이션은 제가 노지에다 심어놨는데요. 꽃대가 올라와서 예쁘게 꽃을 보고 금방 시들어요, 이 아이들은. 그래서 시든 아이를 제가 꽃대를 또 잘라주죠. 요렇게 꽃대를 잘라주고 나면 또 그 밑에서 꽃대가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한답니다, 여러분. 자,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카네이션 밭이죠, 여러분. 제가 동영상에 카네이션 올린 거. 자, 하얀 카네이션 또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지금 아침에 리얼로 동영상 올릴 게 없어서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왜 바쁜지 보여드릴게요. 세상에 세상에. 자, 보여준 김에 제가 또 이 아이 할로윈 철화 잘 자라고 있죠, 노지에서. 할로윈 철화, 예, 블랙 캐시미어 철화. 자, 여기 흑법사. 자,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, 여러분. 짜잔 짜잔 짜잔. 아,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 자, 여러분, 제가 자, 바쁜 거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바쁜 거. 그냥 편집할 시간도 없으니 제가 이렇게 천천히 가서 천천히 가서 자, 왜 바쁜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저기 그 우리 뭐지? 행자 다육이 하단 보여주면서 끝낼게요. 자, 저희는 이렇게 제가 가든을 하면서 이렇게 펜션까지 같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요쪽 지게차, 스카이차 보이죠? 자, 이렇게 스카이차. 하늘에 <laughs> <laughs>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물이 막 샌답니다. 이렇게 2층인데 구멍이 났어요. 그래서 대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죠. 예. 그래서 제가 장사도 하면서 지금 대공사도 하고, 동선이 되게 길어요, 여기가. 그래서 저 끝에가 이제 방인데요. 저희는 방값 따로 안 받아요. 은근 자기 자랑, 자기 PR. 여기는 제 작업장 또한 작업장이고, 이렇게 또 돌아서면, 예전에는 만석군이라고 구만석군으로 했었고요. 지금은 이제 만석군이 아니고 이제 이런 식으로, 이게 보이시나요? <laughs> 제가 1인 7만원짜리를 1인 5만원에 내려서 25일 날은 또 손님이 방이 7개인데 꽉 찼어요. 어쨌든 은근히 자기 PR 했어요. 우리 냉동고. 그래 냉동고가 필요하고, 여기가 행자 다육이 하단이죠. 자, 행자 다육이 하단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 편집 안 할래요. 오늘 할 시간도 없고, 우리 구독자님 너무너무 죄송해요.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 알로에, 애기 알로에들을 제가 이렇게 넓게 넓게 해줬죠. 자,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, 예, 백년초도 있고요. 자, 여러분, 저는 비를 피하지 않고 이 장마철에 비를 다 맞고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백봉이죠, 여러분. 백봉이가 배추잎 같아요. 굉장하죠, 여러분. 제가 봐도 깜짝깜짝 놀래고 있습니다. 자, 뒤에 아이는 백봉인 줄 알고 샀는데 또 틀립니다. 이파리는 똑같아. 잘라서 낮게 심어놓으면, 적심해서 심어놓으면 그냥 백봉하고 똑같은데, 이 아이는 비치, 이 아이는 백봉. 근데 얘가 이름이 또 붙어요. 비치 후레쉬, 비치 후레쉬. 갸가 갸 같습니다, 여러분. 갸가가. 자, 여러분, 이 아이 마구마구 적심했던 선루즈로, 뭐 스타로즈, 막 이름이 많습니다. 자, 대단한 아이 청법사죠, 여러분. 청법사 로즈에서 이렇게 굉장하게 자랐고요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, 자, 녹비단 보세요, 여러분. 녹비단 이렇게 어떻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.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여러분, 아파트시라면 아이스박스 거기에다가 저기 분갈이 흙 한 두 포 쏟아놓고 심으시면 될 것 같아. 아파트 베란다 그 창틀에다가 그래서 그냥 잎장이고 뭐 적심하고 요런 아이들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너무 잘 자랄 것 같아. 자, 그리고 제가 호랑이, 엄마야 호랑이 죽어가요 막 이랬죠. 자, 이렇게 이제 씨앗을 맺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씨앗을, 엄마야 호랑이 발톱, 호랑이 발톱 바이솔, 예, 씨앗을 맺고 있고요. 자, 엄마야 지금 이렇게 됐어요. 따로 개인 동영상 안 올려도 지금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페스티벌, 예, 페스티벌 로즈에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꽃거지처럼 막 꼽아줬던 아이들. 자, 이렇게 두 개의 아이들. 자, 이런 식으로 제가 했어요, 여러분.
아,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빗물받이 한다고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. 중요한 거 이벤트 요거까지 보여드릴게요. 깨알피알. 자, 이벤트 오실 때마다 행운권을 꼭 쓰고 가세요. 9월 21일 순금. 아, 200만원 제가 쏩니다. 20명 드려요. 직접 오셔서 뽑으셔야 됩니다. 진정한 저희 네 간판이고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여기 동두천. 네, 동영상 <laughs> 유튜버 수고하세요. <laughs> 네, 여기가 이렇게. 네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 우리 아저씨랑 인사 좀 하고.